성탄 축하 예배를 통해서 저와 우리 모두가 온 인류의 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탄생을 정말 가슴으로부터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성탄 축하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시간에 제가 간단하게 메시지를 선포하려고 하는데, 이 메시지가 오늘 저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의미 있고 뜻깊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읽었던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성탄을 맞는 목자들과 같이, 그렇게 제목을 붙였어요. 다시 말하면 맨 처음 예수님의 탄생, 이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과 같이,
아멘.
맨 처음 예수님의 탄생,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은 어떠했느냐 하는 것이 이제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맨 처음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는 그 목자들에게 먼저 천사들이 나타나요.
아멘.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먼저 이 밤에 양떼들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나타난 거죠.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천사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는 목자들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런데 그 다음에 말씀을 보니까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이 주의 사자는 천사를 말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밤중에 자기 양떼들을 지키고 있는데 이 목자들이 밤중에 주의 사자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어제 주일날 마태복음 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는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쫓아서 예수님이 탄생하는 그곳을 가가지고 뭐 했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 앞에 드리면서 경배했다. 그래서 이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쫓아서 예수님이 탄생한 그 구유에 가가지고 경배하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고 갔다. 오늘 이 시간의 말씀은 동방의 박사들 얘기가 아니라 밤에 양떼를 지키는 이 목자들의 얘기요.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었기 때문에 시기가 밤이요. 그때 주의 사자가 그 목자들에게 나타났어요. 밤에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이 목자들이 무서웠다. 그래서 십 절에 천사들이 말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아무리 천사지만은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밤에 나타나니까 목자들이 두려워하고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하는 말이 무서워하지 말아라. 왜? 천사들은 좋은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는 하나님의 사자거든요.
아멘.
하여튼 천사가 나타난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좋은 얘기 해주라고 보낸 거다 이 말이에요. 그때 이 천사들이 그렇게 말을 하죠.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일단 좋은 소식을 전한다라고 천사가 말하죠. 천사가 나타난 것은 하나님께서 좋은 소식을 우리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낸 것이다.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도 하나님 천사를 보내는 것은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또 누가복음 여기 앞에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천사가 처녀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타나가지고 네가 성령으로 아기 예수를 잉태하여 낳게 될 것이다. 얘기해주는 천사도 좋은 얘기해주기 위해서 나타난 천사.
그래서 천사를 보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얘기 해주라고 보내셨구나.
아멘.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말하기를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좋은 소식은 십일 절에 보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십니다.
아멘.
바로 그 앞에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 구주이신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십일 절의 말씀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지금 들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는 이 목자들에게 다윗의 동네에서 예루살렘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이 구주가 나셨다는 얘기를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와가지고 얘기해 준 거다. 그 말씀을 계속해서 더 해주는데 이 천사들이 이 목자들에게 그 다음에 해주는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표적에 대한 얘기를 하죠. 너희가 가서 천사들한테, 아니 천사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한테 얘기, 이 얘기를 해준 이유는 너희들이 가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너희들이 그곳에 가서, 너희들이 그곳에 가봐라 이 말이야. 가서 강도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라고 천사들이 밤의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십삼 절과 십사 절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과 그 천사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는 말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게 천군과 천사들이 내려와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한 거예요. 어떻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다. 누가요? 지금 다윗의 동네에 태어난 이 아기 예수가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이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다. 그래서 천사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면서 빨리 너희들은 가서 보아라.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를 볼 텐데 이것이 표적이다. 표적은 증거란 얘기예요. 가서 보아라. 그리고 십오 절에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이 얘기를 해주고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갔어요. 떠나갔어요. 그랬더니 목자들이 이제 행동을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붙였죠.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과 같이. 이제 목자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이제 말씀을 보면은, 자, 천사들이 올라간 다음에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첫 번째, 천사들이 이 목자들에게 가서 그랬죠. 너희를 위한 구주가 나셨으니까 너희들은 가서 강보에 쌓여있는 그 예수를 볼 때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한번 가봐라. 가서 봐라. 그러니까 이제 목자들이 첫 번째 취하는 행동, 천사들이 말한 대로 그 아기 예수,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 예수를 가서 이제 찾는 거예요. 천사가 말한 대로 간 거다 이 말이에요. 가서 찾아요. 가서 보자. 천사가 우리에게 알려준 그 말대로 우리가 한번 가서 보자. 그렇게 실질적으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있는지 가서 보자. 분명히 가서 발견하면은 천사가 말해준 대로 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는 누구요? 온 인류를 구원하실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한번 가보자. 그렇게 해가지고 십육 절에 보니까 천사들이, 아니 저 목자들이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십칠 절에 보고 이제 찾았어요. 이 이제 목자들이 천사들이 말한 그 다윗의 동네에 가가지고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워있는 예수를 발견한 거예요. 찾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십칠 절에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했다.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은 어떤 행동을 했는가 할 때, 목, 아, 천사가 말해준 대로 다윗의 동네에 가가지고 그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찾아갔고, 찾은 다음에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해준 그 말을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했다는 거예요. 이 아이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제 저녁에 우리에게 말씀해 줬는데 이 아이는 구세주라 합니다. 그리스도라 합니다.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그 메시아라고 합니다. 주님이라고 합니다. 천사가 말씀해 줬어요.
그랬더니 십팔 절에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왜 모든 사람들은 그 목자들이 말하는 것을 마음에 새겼는데 마리아는 뭐예요? 마음에 그것을 새겨두는 것이 이미 마리아에게는 천사가 일, 누가복음 일 장에서 천사가 와가지고 이 아이가 잉태될 때부터 천사가 자기에게 다 말을 해 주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천사가 하는 그 말을 다 알고 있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 목자들의 마지막 행동은 이십 절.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자기들에게 이르던 것은 뭐예요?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해준 거죠. 그러니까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해준 것과 같이 자기들이 듣고 본 그 모든 것. 자, 다윗의 동네에 가봐라. 구유에 아기가 있는데 그 아기는 그리스도 예수다. 구원자다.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그 메시아다. 그렇게 천사가 말해준 그대로 이제 자기들이 보고 든 그 모든 일로 인하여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마지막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과 같이 그랬는데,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은 천사가 말해준 대로 다윗의 동네를 직접 찾아갔고 거기에서 그 표적을 발견한 다음에 천사가 말해준 대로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예수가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전했고, 그 다음에 천사가 말해준 대로 모든 것이 되어진 것을 본 다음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갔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이 목자들과 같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천십칠 년 이 성탄 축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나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온 인류를 죄악에서, 어둠에서, 저 원수마귀 사단에게 묶임에서, 또 질고에서, 또 슬픔과 눈물과 아픔과 억울함과 모든 고통에서 갖가지 저 원수마귀 사단에게 묶임에서, 갇힘에서 우리를 풀어 자유케 하고 우리에게 참 기쁨과 소망을 주고 평강을 주고 영광과 승리를 안겨주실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하는 목자들과 같이 오늘 이천십칠 년 성탄을 맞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찬송하면서 이 성탄을 축하하고 맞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